성공했네요. 이제 돌아가시죠.
왜 이렇게 미칠 것 같지?
라이마님?
꿈에서 깨면 매일매일 달링과 사랑을 나누는데 이 악몽이 미칠 것 같아서 끊임없이. 근데 왜 이런 감정이 들까? 내 도착증이 전혀 충족이 되지 않은 것처럼. 그래, 꿈속이기 때문일 거야. 꿈속이라서 이런 기분이 드는 걸 거야. 아, 미칠 것 같아. 죽어버리는 약재의 냄새가 좀 더, 좀 더 맡고 싶어. 이 냄새를. 이러면 달링을 배신하는 걸까? 아니야, 여긴 꿈속인걸. 꿈에서는 뭘 해도 괜찮잖아. 조금만, 아주 조금만 냄새를 맡고 현실로 돌아가서 달링을 안아야지.
이건 긴급 상황일까요? 아직 주변에 인간이 없고 라이마도 영체화 상태. 긴급 상황이라고 판단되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면 계속 촬영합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리 늦었어? 그리고 이 지표는 또 뭐야? 라이마의 마력이 늘었잖아. 작전은 성공한 거지?
네. 영체화 상태에서 인간의 목숨을 끊었습니다.
인간을 죽인 걸로 마력이 올라간 건가?
아, 달링. 저 좀 안아줘요. 오늘 꾼 악몽은 정말 끔찍했어요.
임무 중에 뭔가 마력을 올려준 원인이 있을 거야. 나르비, 촬영해온 영상 좀 보자. 아, 그렇구나. 이렇게 해서 욕망이 충족되니까 악마가 인간을 죽여서 영혼을 흡수하면 계약하는 것보다 훨씬 마력이 크게 증가하는구나. 그럼 악마는 왜 인간을 죽이지 않고 계약하는 거지? 인간의 숫자가 한정되어 있어서? 몰라. 나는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그만이야. 악마든 인간이든 내가 알게 뭐랑 다 싫은걸.
보이 보좌관, 테스트는 성공적이야. 바로 보러 와도 문제 없어. 근데 그 전에 부탁이 있는데 혹시 제거해도 되는 추가 타깃이 있을까?